제가 죽을 뻔한 여러 가지 과정이 있는데 칼로, 법으로, 하나 더 있어요.
아, 그렇죠. 네.
펜으로.
음.
저는 명예살인 당할 뻔했죠.
음, 맞아.
완전 매장 당할 뻔했죠.
맞아, 맞아.
이제 마지막 남은 게 이제 총으로 뭐 그런 얘기가 있어서 우리 국민들이 잘 지켜주세요.
맞아. 근데,
그런데
근데 너무 죄송하고 뭐 좀 비정해 보일지 모르겠습니다만 국민에게는
좀 몰.
네.
나쁘지 않다고 저는 생각해요. 왜냐하면 윤석열이 대통령 가장 쉽게 됐거든요.
네.
맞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 대통령의 자리에 대한 무게를 아예 몰랐던 거야.
그건 정말 중요한 지적입니다.
맞습니다.
아, 예, 예.
그러니까 대통령인데 지각하고 술 먹고 음.
음. 어. 음.
국회 무시하고 그 무게를 몰랐기 때문에 그랬거든.
음. 음.
그런데 너무너무 힘들게
맞습니다. 네.
음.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아직은.
네.
네, 그쵸.
된다면 너무너무 힘들게 되는 거기 때문에 국민에게는 난 나쁘지는 않다고 봐요.
그 말씀은 진짜 맞는 말이죠.
네.
어, 뭐 고사를 굳이 인용하자면 사람에게 그 연단의 기회를 준다.
네.
예.
예.
음.
하늘이 시련을 준다.
하늘이 신을 준다. 예, 뭐 그런 얘기도 있고.
성경에도 나옵니다.
이재명을 선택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네.
그 가장 큰 걸림돌이 뭐라고 보십니까? 이재명에게 다가설 수 없는 그 가장 큰 걸림돌.
음. 제가 완벽한 또 제대로 정말 충분하게 준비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부족함이 있죠. 어, 예를 들면 개인적인 흠도 사실은 없다 할 수도 없고 또 충분히 설득하지 못한 것도 있고.
그것은 과거의 이재명을 얘기하는 겁니까? 아니면 지금도 포함되는 겁니까?
과거에 있던 상처들이죠.
아, 어.
음, 누구나 완벽한 삶을 살지는 못해요. 네. 더군다나 저 같은 경우는 험한 환경에 살았잖아요.
그렇죠.
어, 가난하고 주변 환경도 나쁘고 먹을 거 가지고도 싸워야 되는 처참한 환경에 살았기 때문에 거기서 생기는 상처들이 있어요.
네. 네.
근데 그 상처들이 여전히 남아있죠. 흔적처럼. 근데 그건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근데 너무 이 슬프게도 개인적 상처인데 전 국민이 다 그 상처를 봤어 또.
어.
이게 참 이게 어떻게 보면
뭐
음.
음. 개인적으로는 비극이죠.
운명이죠. 에, 결국 우리 국민들의 손에 우리나라의 운명, 우리 오천이백만 국민들의 운명이 달린 거죠.
네.
그래서 다음 세대들에게 돈을 물려주는 것도 좋고 지위, 학력을 물려주는 것도 좋은데 합리적이고 공정한 세상을 한번 물려주자.
네. 네.